예쁘죠? 너무 예쁘다. 정말 아이디어 상품이에요. 이거는 근데 사실은 유행 타는 오너먼트는 아니야. 너무 여자 여자해. 따란! 금세님이다. 나는 금세다. 15% 할인을 받으시면 돼요. 와! 신혼부부 선물 세트. 그냥 한국 도자기에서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너무 신기하잖아. 근데 저는 사실 이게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어,
예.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너무 예뻐.
왜냐면 내가 좋아하는 나무야. <laughs> 써보니까 이렇게 우드로 된 거가 안 질리더라고. 아, 그리고 추천하고 싶은 거는 얘네가 낫겠다.
아,
왜냐면 사실 정말 안 질리는 스타일. 되게 무난하게 계속 쓸 수 있는 스타일.
잘 쓸 것 같아.
그리고 뭔가 되게 클래식하고 그런 느낌 있잖아. 짠! 할 때.
아,
짠! 어머, 이거 너무 괜찮다. 아니, 근데 이거는 얘네랑 밥 먹을 때도 봐봐요. 이렇게 같이 한 잔.
너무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린다.
어머, 이거 너무 특별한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서는 내가 아까 나라면 사고 싶다 하는 것들을 집어놨지. 지금까지 못 봤던 <laughs> 그런 느낌이잖아. 그래서 예쁘지 않아?
너무 예쁘다.
그치?
귀엽다.
예쁘지? 이것도 예쁘고 이렇게 일자로 된 화병도 너무 예뻐. 그리고 이 컵들도 이거 정말 하나씩 계속 선물해줘가지고 모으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어,
다른 모양으로, 그치? 수집.
파리.
<laughs> 너무 귀엽지? 저 거울, 이거 예쁜 것 같아. 이거, 이 모양.
이거요?
응. 이건 취향 차이는 요새는 되게 뭔가 미니멀하고 이런 걸 또 좋아하시잖아, 사람들이. 그런 데 있어서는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아요. 이렇게. 아, 두 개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예뻐. 우리 이거 했잖아, 침봉.
네, 침봉.
근데 봐봐. 화병에다 딱 꽂았을 때 이 조화가 너무 가짜같이 안 보여서 너무 좋지 않아? 꽃 물 갈아주고 막 이런 거 힘든데.
아니, 진짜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네.
아, 그리고 이거. 이게 똑같은 디자인인데 얘는 그냥 백자다?
아, 네.
근데 이거는 절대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 사도. 왜냐면 이렇게 세 종류 다 꽃을 꽂았을 때 꽃을 안 꽂아도 되는 거야.
예쁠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오브제로 이렇게 세 개를 둬도 되는 거지.
요것도 저 손패브릭. 요거 아까 말씀드렸던 한국 도자기 CN 우드.
여러분 안녕! <laughs> 감기 조심하세요. <clears throat> 감기 조심하세요.
진짜 오래가.
여러분, TTRS 매장 잘 보셨나요? TTRS 매장에서 제가 물건을 엄청 많이 봤잖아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한테 좀 좋은 혜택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저희가 얘기를 하다가 기획전을 마련해 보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이 올 연말에 집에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친구네 집에 놀러 가면서 선물해주고 싶은 물건이나 이런 것들로 해서 기획전 위주로 물건을 골라봤습니다. 와! 이거 되게 저희 팀들이 엄청 가서 얘기를 잘해가지고 최대의 혜택이래요. 그러니까 금세님이다. 나는 금세다. 그러고 이제 15% 할인을 받으시면 돼요. 와! 어쨌든 뭐라도 갖고 와서 좋네요. 15%라도 갖고 와서. 그래서 제가 골라온 물건들을 일단 언박싱을 해볼게요. 먼저 보이는 거, 이거 너무 근데 예쁘지 않아요? 예쁘지 않냐고. <laughs> 저는 이렇게 우드 제품으로 골랐어요. 왜냐면 제가 그냥 cutlery를 써본 결과 가장 모든 테이블 세팅이 잘 어울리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가 이렇게 딱 집게 되는 건 이 wood cutlery가 되게 크더라고요. 이 프랑스에서 제작했대요. 근데 되게 가벼워. 이 아이는 디저트 세트, 디저트 cutlery 세트. 예쁘죠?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그리고 이건 뭐지? 아! 따란! 사실 이게 가격대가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금, 아, 기념하고 싶다. 내가 요거 하나 사서 나 혼자 이렇게 마셔야지. 요럴 때 아주 귀엽게 딱 쓸 수 있는 그런 컵. 이 브랜드 같은 경우는 TTRS에서 사실 맨 처음 론칭한 거여서 어떻게 보면 프랑스의 아주 너무너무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브랜드를 TTRS에서 처음 선보이는 자리예요. 그래서 좀 의미 있지 않을까요? 왜냐면 너무 다들 갖고 있는 그릇은 재미없잖아요. 이 컵은 사실 인스타용이야.
감성?
<laughs> 갬성 영상 찍는 분들.
응.
너무 예쁜. 혼자 사시는 분들이 요즘에 인스타에 영상 릴스 많이 올리잖아. 근데 그런데 보면은 딱 하나쯤 있어야 되는 케이크, 치즈 케이크 이렇게 쫙 하면서. 그쵸? 이렇게 딱. 아, 이것은 뭔지 알 것 같습니다. 야!
와우. 너무 예쁘다.
야! 너무 예쁘지? <gasps> 너무 예쁘다.
너무 아기자기해요. 원래 저는 사실 이렇게 아기자기한 제품이 많이 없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런 사랑스러운 제품들이 눈에 자꾸 들어오더라고. 근데 이런 제품은 저는 되게 장점이 뭐냐면 세트로 가질 필요가 없어.
아, 어.
그치? 이게 한두 개만 있으면 돼. 그냥 나 혼자 기분 내고 그냥 그러면 되는 것 같아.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제가 사용했던 것들은 막 8세트 이런 식으로 있어야지만 뭔가 이렇게 나 손님들 올 때 쓸 거야 이런 느낌이었는데 얘네들은 이렇게 딱 귀엽게 자기가 좋아하는 거 이렇게 한두 가지씩만 딱 있으면 되는 제품들인 것 같아요. 여기 꽃 꽂고 싶다. 장미꽃 제 졸로 옮길까? <laughs> 제가 그 많은 핸드숍이랑 뭐 이런 제품들 중에서 저는 GBH 제품을 골랐습니다.
음,
왜냐면은 되게 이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
음.
그치?
군더더기 없이.
뭔가 이렇게 깔끔하고 자연 친화적인 느낌이 있는 이런 느낌. 예전에는 더 고급스럽고 뭔가 더 화려하고 이런 걸 좋아했었는데 요즘엔 약간 이런 심플한 제품들에 눈에 가는 것 같아요. 핸드크림을 좀 발라야겠다. 손이 너무 건조.
향은 무슨 향이야?
이게 무슨 향이라고? 머스크 향인데 꽃향기예요.
어,
아, 이거 진짜 좋았어. 이거는 아이디어 상품. 이거 아이디어 진짜.
이게 뭐야?
그치? 너무 신기하지? 이렇게 링이 들어있는데 우리 보통 티슈를 이렇게 뽑으면은 이게 막 2장, 3장 막 이렇게 나오잖아.
응, 그치? 아,
그 다음에
걸로 뽑아.
휴지를 딱 잡아주는.
이거 대박인데요?
그치? 이거 정말 아이디어 상품이에요. 이게 컬러가 실버랑 블랙이랑 화이트가 있었어요. 짜잔! 이거는 내가 너무너무 갖고 싶었던
저 뭐예요? 어? 테이블 매트인가?
테이블 매트예요.
제가 또 테이블 매트가 필요하거든요?
아니, 왜냐면 테이블 매트 예쁜 거 찾기 진짜 힘들어요.
맞아. 맞아.
아니, 이것도 구름바이츠네. <laughs> 왜 스타일 잘 맞나 봐요, 저랑. <laughs> 좋아하네요, 제가. 너무 크면 사실 테이블 매트만 이만해. 근데 밖으로 국그릇 놓고 나면은 텅 비어 있잖아. 이렇게 딱 해서 자기 것만 세팅하기에 딱 좋은 사이즈.
오,
아주 마음에 들어요, 사이즈가. 근데 블랙은 아주 기본이니까 언제든지 잘 쓸 수 있는. 상차림하고 있어, 지금. <laughs> 상차림. 이건 뭐지? 아, 자, 요것은 여러분들 이렇게 뭐 선물하기에 좋은 느낌으로 골라봤던 거예요. 광주요 잔인데.
뭐야 이게? 술 먹고 싶잖아.
아니, 소리 들려?
어.
이거 근데 신혼부부들한테 선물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
선물
음,
짠! 저녁에 둘이 앉아가지고 여기다가 따뜻한 사케를 딱 담아서 이 테이블을 <laughs> 차려서 또 세트 만들고 있어. 그렇게 해서 자, 너 한 잔, 나 한 잔 이렇게 해가지고 밥을 먹으면 덮밥을 해주세요. 그래서 덮밥을 오늘 저녁 식사로 덮밥을 해주면서 사케 한 잔을 짠.
예쁘죠?
잔 너무 예뻐요.
괜찮다.
너무 잘 어울린다 지금, 그치?
지금 완벽해.
마음에 들어. 자, 그리고 요것은 무엇일까요? 아, 나 지금 테이블을 차리고 있네.
뭔데요?
내 의도치 않게 지금 손이 <laughs> 가는데 그 가는 거를 지금 손 가는 대로 잡았는데 그냥 막 짜란.
어머,
제가 그치.
진짜. 나 저 생화가 지금 배달 왔나? 약간 생화인 줄.
음,
그리고 이게 참 물 갈아주기 힘들고 사실 꽃이라는 게 정말 부지런함을 필요로 하는 거여서 집에다가 저 같은 경우도 그래요. 이렇게 놔두고 죽어버리면은 이거 빨리빨리 치워야 되는데 그런 거 잘 못할 때 많거든. 근데 사실 늘 꽃이 있어야지 테이블이 또 아름다워지잖아요. 그래서 그 아쉬움을 달래기 위한 아이. 저희가 그때 꽃꽂이할 때 그때 보여드렸던 침봉의 작은 사이즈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같이 세트로. 이게 요새 인기가 되게 많대요. 침봉에다가 꽂는다기보다 약간 침과 침 사이에 꽂아야 될 것 같아.
아,
아, 딱딱해서?
아니 근데 매장 너무 재밌었어.
어,
그리고 한국 디자이너들께 많은 게 나는 너무 좋았고, 보통 다 편집샵이라고 하면 다 너무 비싼 제품들 갖다 놓는 약간 수입이잖아.
어, 나, 맞아.
근데 여기는 수입 제품들이 많지 않고 그 한국 디자이너들 제품이나 이런 아이디어 상품들 같은 게 많아서 그게 되게 다른 편집샵이랑 다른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
음, 음,
이봐, 내가 세트를 만들고자 했던 건 아닌데 여러분 지금 tabling이 다 됐어. Tableware를 이렇게 다. 마음에 들어. 그리고 근데 이거는 크리스마스 선물로 만약에 한다고 하면은 되게 좋은 게 그냥 이대로 리본만 묶으면 될 것 같아.
어, 어.
그지?
음.
한국 도자기에서 CN이랑 콜라보한 디자인인데 너무 사랑스러워.
화병이구나.
이 접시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사랑스럽지?
응.
짠! 너무 귀엽죠?
진짜 예쁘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케이크랑 이렇게 같이 케이크 포크. <laughs> 포크 이름.
근데 한국 도자기는 워낙 도자기를 잘 만드는 곳이니까 <laughs> 거기에서 이제 뭔가 이렇게 요즘 감성에 맞는 느낌으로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음,
이쁘다. 막 쨍하지 않아서 이쁜 것 같아.
예쁘지?
음.
이런 약간 그 빈티지함이 요즘에 좀 인기가 많은 것 같아.
어, 어, 어.
짜란! 다음 이거는 뭘까요?
음.
이거는 빈티지함의 대명사죠, 여러분.
와, 이거 진짜 이뻐요.
예쁘죠? 이거는 유행을 타지 않고 질리지 않는 이거 한 세트예요.
이거 제 스타일.
이렇게 컵이랑 접시랑. 그래서
너무 예쁘다.
지금 이 블랙이 그 매트랑 너무 잘 어울리네요. 제가 왜 이거를 골랐냐면요. 사실 이 디자인은 집에 그냥 영원히 있어도 되는 디자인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질리거나 뭐 그러지 않고 그냥 영원히 있어도 되는, 그렇잖아요. 지금 이 구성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 우드 느낌의. 이 컵 사이즈가 뭐냐면 혼자서 아침에 딱 머그잔에 마시는 그 컵 사이즈예요. 그 커피 마실 때.
음.
그래서 커피를 한 잔 딱 내려가지고 이렇게 겨울이랑 잘 어울리지.
음.
이거는 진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화병이 필요하다. 집에. 나 꽃병이 너무 없어. 근데 꽃병만 쓰기는 싫어. 데코용으로도 이렇게 놔뒀을 때 아름다우면서 그러면서도 내가 꽃병이 필요할 때는 화병으로도 쓸 수 있는.
아, 너무 예쁜데?
헉, 너무 예쁘지 않아? 너무 예쁘지 않아? 너무 예쁘지? 세상에.
사이즈는 또 어쩜 이래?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지?
응.
요렇게 세 세트. 그래서 사실 고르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렇게 그냥 3세트로 집에 이렇게 진열을 해두시고 그러다가 이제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이렇게 꽃을 꽂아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도 어울릴 것 같아.
그래서 좀 얘가 이렇게 판에 있는 게 지겹다 이러면은 이렇게 넣어가지고.
오,
예쁘다.
예쁘다.
여러분, 자, 크리스마스 준비 아직 늦지 않았어요. 조그만한 트리라도 만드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이거 봐, 사과라고. 근데 요 오너먼트가, 이거는 근데 사실은 유행 타는 오너먼트는 아니야. 그래서 두고두고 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
음.
계속 갖고 있으면. 그리고 얘랑 섞어서 쓰면 돼요. 제 마음은 저희 트리에다가 다 달고 싶은데 요렇게 볼, 미니 볼.
저게 뭔데?
근데 얘네는 포인트니까 나는 이제 마음 같아서 그냥 사과만 다 열리는 사과나무로 하고 싶지만 그냥 여기 섞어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음. 음. 아, 사과나무.
사실 저는 이제 유리로 된 오너먼트를 굉장히 많이 사봤는데 다르긴 달라요. 얘네가 지금 딱 보면 진짜 유리를 진짜로 불어서 만든 그 유리.
응, 응, 응.
이 테이블이 심지어 또 그렇게 무겁지도 않아. 헉, 너무 예쁘지 않아요? 반딱반딱?
어,
아름다워. 옆에
음.
이렇게 두시고 컴퓨터 보이지 지금? 컴퓨터 보여?
뭐야, 뭐야.
컴퓨터 지금 하고 있는 거. 버터, 겨자인데 겨자색도 아니고 색깔이 되게 오묘하게 예뻐요. 그래서 이런 화이트톤 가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이쁘다.
너무 따라 따라.
그래서 뒤태부터 언니인데? <laughs> 언니 스타일.
아니 근데 이게 거울이에요. 우리 여기다가 걸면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응. 아, 이거 이런 소재구나.
너무
귀여워.
너무 여자 여자해.
음,
말해 뭐해요. 너무 여자 여자하고, 그리고 이것도 한국 디자이너. 그러니까 약간 그런 재미난 제품들이 되게 많아요. 한국 디자이너들의 장을 열어줄 것 같아요.
음,
사실. 왜냐면 저희가 옷을 살 때도 수입 그런 편집샵 같은 거는 굉장히 여러 군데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디자이너들이 굉장히 장을 펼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한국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리빙샵으로서는 거의 처음 생긴 거란 말이에요.
음,
시초죠, 시초. 디자이너들 굉장히 많이 멋진 리빙 디자이너들이 나오길 기대합니다.
음,
오는데 이렇게 걸고 싶으시면은 여기 걸이가 또 뒤에 있어요.
음.
그래서 못 박아서 이렇게 걸어서 쓰시면 돼요.
아,
한번 놔볼게요. 어딘가에? 우리 그냥 이렇게 놔도 되고.
음.
근데 사실 나는 걸고 싶어. 근데 거울이 넘어져도 약간 살려줄 것 같지 않아? 이 쿠션이?
<laughs> 음. 어, 이쁘다.
예뻐?
어, 잘 어울려.
잘 어울려요.
응, 응.
귀여워. <laughs> 그리고 우리 저희 기둥에다가 걸어도 예쁠 것 같아.
어, 맞아. 사이즈가 크지 않아서.
은세야 괜찮지? <laughs> TTRS 꼭 가셔가지고 15% 꼭 받으시길 바라고요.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이 기회에 빨리 가서 햄스 수업이라도 <laughs> 15% 받아서 구매하시고 좀 여러분들 친구분들 많이 많이 금세님들 만들어서 다 데리고 가세요. 안녕.